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날씨 예상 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은 대부분 흐린 날씨가 예상되나 우천 확률은 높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일하게 광주 쪽에서 강수 확률이 육십 퍼센트로 기아 경기가 영향을 받을 수 있으나 취소 확률은 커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광주 경기를 포함해서 모든 경기가 진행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는 삼성과 키움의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은 가라비토로 열 경기 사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이팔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칠일 두산전으로 오 이닝 이 피안타 일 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오십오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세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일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일칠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칠로 리그 최상위권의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볼넷 스물네 개의 탈삼진은 예순한 개로 제구와 구위 모두 안정적인 편입니다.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은 첫 등판 예정입니다. 키움 선발은 하영민으로 이십사 경기 칠 승 십이 패 방어율 오 점 오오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팔일 한화전으로 삼 점 일 이닝 십일 피안타 팔 실점으로 크게 무너지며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이십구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열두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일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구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팔로 출루 억제 능력이 부족한 편이며 볼넷 서른여덟 개의 탈삼진은 백십사 개로 이닝 대비 삼진 비율도 평범한 수준입니다. 올 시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세 경기 영 승 삼 패 십사 이닝 십육 실점, 십오 자책 방어율 구 점 육사로 아주 약한 모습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삼성의 확실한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하영민이 대부분 이, 삼 실점 내외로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었으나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십사 이닝 십육 실점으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며 무너진 모습입니다. 반면 가라비토는 대체 선발로 와서 아직까지는 꾸준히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이어가고 있으며 지표는 아직 적지만 뛰어난 출루 억제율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선발에서 확실한 우세를 가지고 있는 삼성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삼성승입니다. 두 번째는 케이티와 롯데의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은 헤이수스로 이십육 경기 팔 승 팔 패 방어율 삼 점 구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삼십일일 기아전으로 불펜으로 등판하여 일 이닝 일 피안타 일 볼넷 무실점으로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그 전 팔월 이십팔일 선발로는 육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을 기록하며 선발 싸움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사십사 이닝을 던지며 열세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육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일로 출루 억제력은 무난한 수준이며 볼넷 마흔 개에 탈삼진 백사십칠 개로 삼진 능력은 준수한 편입니다. 올 시즌 롯데와의 맞대결에서 세 경기 일 승 영 패 십구 이닝 이 실점, 일 자책 방어율 영 점 사칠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 선발은 감보아로 열다섯 경기 칠 승 오 패 방어율 이 점 삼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팔일 케이티전으로 육 이닝 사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구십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열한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이닝을 책임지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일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육으로 출루 억제 능력이 뛰어나며 볼넷 서른다섯 개에 탈삼진은 아흔여덟 개로 이닝 대비 준수한 삼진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케이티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롯데의 약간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전체적인 투수 지표는 에이스의 대결로 큰 차이가 없으나 헤이수스가 삼십일 일 불펜으로 한 번의 등판을 한 상황입니다. 감보아는 이십팔 일 최근 등판으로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황으로 체력적으로 상대적인 우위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헤이수스가 케이티 상대로 방어율 영 점 사칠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낄 시에는 소형준이나 불펜 동원이 충분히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안정된 선발들의 경기 운영으로 인하여 마운드 싸움으로 저득점 경기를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기아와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은 내일로 스물다섯 경기 팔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이칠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구일 케이티전으로 칠 이닝 삼 피안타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오십사 점 일 이닝을 던지며 무려 십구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점 일 이닝을 소화하는 안정적인 이닝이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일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일로 매우 뛰어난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볼넷은 서른네 개에 불과하고 탈삼진은 백사십이 개를 기록하며 제구와 구위를 모두 갖춘 모습입니다. 올 시즌 에스에스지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일 패 십 점 일 이닝 십 실점, 방어율 팔 점 칠일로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은 최민준으로 삼십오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팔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팔일 기아전으로 일 점 이 이닝 사 피안타 육 실점을 기록하며 조기 강판되고 패전을 안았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오십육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아직 퀄리티 스타트는 기록하지 못했고 대부분 불펜으로 등판하며 경기당 평균 약 이 이닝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칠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이로 출루 억제 능력이 부족한 편이며 탈삼진은 마흔한 개 볼넷이 스물두 개로 경기 운영 능력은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올 시즌 기아와의 맞대결에서 네 경기 일 승 일 패 육 점 일 이닝 구 실점 칠 자책 방어율 구 점 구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기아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최민준에 비해 네일이 충분히 안정적인 역할을 수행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이닝 소화율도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네일이 에스에스지 상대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올 시즌 두 경기뿐만이 아니라 이십사 시즌에도 두 경기 영 승 일 패 방어율 육 점 일칠로 유독 에스에스지에게만 이 시즌 연속으로 약한 모습입니다. 특히 에스에스지에게 피안타율이 급격히 증가하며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선발에서는 기아가 우세하지만 에스에스지에게 약한 네일과 안정된 마운드 운영을 기대하기 어려운 최민준으로 타격전으로 흘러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와 엔씨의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은 폰세로 스물다섯 경기 십육 승 무패 방어율 일 점 육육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팔일 키움전으로 오 이닝 칠 피안타 삼 실점을 기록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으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오십칠 점 이 이닝을 던지며 무려 십칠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점 일 이닝을 책임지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일팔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팔로 리그 정상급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볼넷은 서른네 개에 불과하고 탈삼진은 이백이십 개로 이닝 대비 압도적인 삼진 능력을 자랑합니다. 올 시즌 엔씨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승 영 패 십이 이닝 이 실점 방어율 일 점 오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엔씨 선발은 신민혁으로 이십삼 경기 오 승 삼 패 방어율 오 점 일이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이십팔일 엘지전으로 오 이닝 오 피안타 일 실점을 기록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십이 점 이 이닝을 던지며 다섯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을 소화하는 모습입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칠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일로 다소 많은 주자를 내보내고 있으며 볼넷은 스물세 개 탈삼진은 칠십 개로 이닝 대비 삼진 비율이 낮은 편입니다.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세 경기 일 승 영 패 십오 점 일 이닝 십일 실점 방어율 육 점 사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한화의 압도적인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현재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폰세로 시즌 최다 탈삼진 기록도 눈앞에 있는 모습입니다. 이닝 소화 출루 억제율, 장타 억제율, 탈삼진 등 모든 지표에서 거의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사실상 엠브이피는 거의 확정적으로 보입니다. 그에 반해 신민혁은 기복이 있고 특히 한화와의 맞대결에서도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타격에서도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한화가 홈에서 엔씨를 상대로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내일 선발의 확실한 우세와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는 한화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한화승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